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제 입술로 하는 말이 있어요. 저는 항상 부족하다. 그리고 항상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어떤 일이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훈련받는 마음으로 해서 배우는 마음으로 겸손함으로 물을 흘러가듯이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저 순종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부름받아 나서니면 어디든지 가오리다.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처럼 일하겠습니다. 그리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래서 무엇을 맡기시든 저는 순종하면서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순종하면서 가기로 하나님 앞에 약속을 했고, 우리 김영돈 목사님께서 우리 하늘의 뜻 선교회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예, 처음 오신 분들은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2019년도 제가 항상 우리 이제 사역자들과 함께 노인잔치를 10년을 넘게 항상 매주 토요일마다 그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면서 이제 사역자들이 매주 토요일마다 와서 함께 협력을 하는데, 우리끼리 또 함께 하나님 앞에 또 영광 돌리자라는 마음으로 항상 송년 음악회를 했었는데, 그때도 제가 2019년도에 송년 음악회를 해야지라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하나님이 너 선교회를 시작해라. 왜 선교회 안 하냐. 그 말씀 계속 우레 같은 소리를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게 사랑의 띠요? 저는 이렇게 항상 사랑을 좋아해가지고 사랑의 띠요? 라고 사랑의 띠 하는데 하나님은 아니다. 하늘의 띠다. 아니, 하나님 사랑 아니다. 하늘의 띠다. 그것을 세 번을 말씀하시면서 그것은 무슨 뜻이냐? 하늘 아래 있는 모든 믿는 자들이 함께 함께 사랑으로 하나가 돼서, 그러니까 띠로 하나가 돼서 손잡고 지구 땅 끝까지 함께 가자. 그래서 지구 땅 끝까지 왜 가요? 복음을 전하러. 그래서 너희가 지구 땅 끝까지 갔을 때 내가 오리라. 앞으로 선교의 문은 좁아지리라. 그러나 내가 택한 자들은 내가 어느 곳이든지 끝까지 보내리라. 그 말씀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받고 제가 이제 열심히 이제 해서 19년도, 20년도에 캄보디아를 먼저 가려고 저희가 이제 약품이나 막 아이들 용품 이것을 굉장히 막 준비를 해서 갈 준비를 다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왔어요. 근데 코로나가 온 결과로 우리가 이제 비행기가 다 결항이 됐잖아요. 네, 저희는 항공사에서 전화 와가지고 다 10% 아니 100% 다 전해주겠다. 그래서 저희가 그것을 100% 다 전달을 받고, 그래서 준비를 일단 그래서 그때는 캄보디아를 준비를 했지만 못 가고 있고요. 못 갔는데 어쨌든 지금까지 19년도에 이 하늘의띠 선교회가 세워져서 저희는 이 하늘의띠 선교회가 해외 선교뿐만이 아니라 섬 선교, 또 교도소 선교, 노숙자 선교, 또 장애인 요양원에서 또한 교회가 어렵고 너무 힘든데, 그래서 저는 이제 사명이 또 신학생들이 있다라면 또 하나님이 필요하면 저는 감동 주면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이것이 선교다라고 하나님이 저에게 저희 마음에 주신 그대로 순종하며 하려고 하는데요. 그래도 2022년도에 보면 노숙인 사역을 강야교회를 제가 거의 한 30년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청송교도소도 거의 30년 가까이 섬겼고, 그래서 장애인이며 노숙인, 요양원이며 그런 사역을 25년, 30년을 해왔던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협력이다. 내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협력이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함께 협력해서 함께 이제 그 일을 하려고 해서 4월 30일 날 강야교회에 가서 호떡 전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노숙인들에게 호떡을 300개 이상을 해서 나눠줬고, 또 6월 달에는 하나님이 제가 또 코로나 핑계로다가 또 이렇게 게으름에 잠에서 허덕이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책망을 하셔가지고 다시 일어나라. 너 다시 일어나라. 함께 가자. 라는 주제를 주셔서 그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또 하늘의 띠 선교의 찬양 축제 및 귀한 그 또한 성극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궁평 예수와 에덴 기도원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그때도 한 5, 60명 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또 하나님 앞에 또 영광을 돌렸고, 그 다음에 7월 달은 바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하늘의 띠 선교회 안에서 찬양하는 사람은 찬양, worship은 worship, 뭐 색소폰이면 색소폰, 이런 성극까지 저희는 준비가 다 돼 있는데, 이것이 준비가 돼 있지만 또 목사님이 나는 뭐해요? 라고 어떤 목사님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말씀도 전하고 기도도 하고 사면도 보고 해서 우리 하늘의 띠 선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섬 선교를 갔다, 캄보디아 선교를 갔다, 어디 선교를 갔을 때 그래서 나누어서 말씀도 전하고 달란트를 가지고 그걸 함께 나누는 거예요. 함께 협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협력을 하면 되지 않겠냐. 그렇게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을 때, 기도하고 그분과 약속을 했을 때 7월 셋째 주인가? 맞나요? 예, 김제에 있는 국제 임마누엘 기도원에서 그 사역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하늘의띠 선교회 부흥회로 거기서 또 부흥회를 이제 강사님도 10분을 모시고 그래서 갑자기 처음으로 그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저희가 너무 순수하고 그동안 이제 다른 팀들이 와서 한 팀보다 굉장히 순수하고 깨끗하다. 그러면서 계속 한 달에 한 번씩 와주면 안 되겠냐. 그래서 제가 아직은 예, 너무 멀어서 <laughs> 지금은 제가 지금 밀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제 오라고 또 엊그제도 전화가 왔었는데요. 그리고 제가 이제 청송교도소를 이 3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문이 닫혀 있었는데 다시 열렸어요. 그래서 9월 22일 날 우리 하늘의띠 선교회 회원들과 함께 이제 찬양하시는 분과 저희 남편 목사님과 제가 4시, 이번에는 5인 이하로만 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5인 이하 4명이 함께 우리 노금선, 아니 노예사랑 권사님하고 우리 이혜경 목사님하고 저하고 우리 저희 남편 목사님하고 이렇게 같이 청송교도소를 다녀왔습니다. 저희가 청송교도소를 가려면 떡을 5, 6마를 해야 돼요. 5, 6마를 하면 거의 저희는 이제 제일 비싼 떡으로 하면 50만 원, 최하 50, 60. 그래서 기름값하고 뭐 이제 이렇게 식사하고 그러면 거의 7, 80만 원이 소요됩니다. 저기 들어갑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다 아름답게 잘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필리핀에 선교 물품, 생필품을 계속 지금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하늘의띠 선교회가 제가 이렇게 뭐 보여지는 이렇게 활동은 하진 않지만 그래도 보이지 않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이렇게 해서 지금 오늘도 이렇게 해서 필리핀에 그냥 김치 냉장고보다 더 커요. 박스가. 거기를 한번 채우려면 몇 달 채워야 돼.
그래서 그걸 또 오늘 또 깍깍 채워가지고 그래서 오늘 아까 이제 보냈어요. 그래서 필리핀에도 그 생필품을 계속 이제 그 박스 또 갖다가 해서 채워서 또 보내고 채워 또 보내고 이렇게 해서 그 사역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름 옷을 갖다 버려야 되는데 좀 거시기 하죠? 그러면 저희한테 수거를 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고아원에 장애인 시설에 또 여러 가지 뭐 생필품 옷이나 신발이나 여러 가지 그 생필품을 또 이렇게 전달하는데 그 전달할 수 있도록 또 그거를 또 택배 역할을 해주시는 우리 김옥자 목사님이 저희 노회장이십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래서 항상 이렇게 또 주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 사역을 하고 있으니까 그냥 여기저기서 목사님 이거 안 필요해요? 이거 안 필요해요? 목사님 이거 안 필요해요? 그냥 다 저희 이렇게 들어오시다 보면 막 박스가 막 이렇게 있죠? 막 그게 또 필리핀에 막 또 어디 보낼 그 물품들이 지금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저분해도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지금까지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늘의띠 선교회는 여기는 제가 그랬어요. 여기는 유명한 사람도 오면 안 되고 저기 가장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런 사람만 와야 된다. 그랬더니 우리 조명희 전사님이 그래서 목사님 나는 유명한데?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도 껴줄게. 그래서 목사님이 더 여기 유명하잖아. 난 절대 안 유명해. 나는 이 세상에서 제가 이 월십으로 사역을 시작을 하면서 제가 지금은 부흥 강사로 사역을 하고 있지만 저는 아주 낮고 아주 정말 보잘것없는 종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이런 사역을 지금까지 해왔고 앞으로도 해야 되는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게으름을 많이 폈더니 하나님께서 엄청 책망을 하시면서 이번 또 송년 축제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또 깨달음을 주셨고 다시 일어나라 라는 그런 주제를 주셨습니다. 이 주제가 빠졌어요. 어여쁜 자야 너 다시 일어나 함께 가자. 이 주제가 빠졌는데 항상 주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우리 여기 이 자리에 오신 우리 귀한 목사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 사역을 하는데 함께 마음을 통해서 저는 그냥 욕심도 없고요. 그냥 유명한 것도 싫고요. 그냥 뭐 이렇게 우리 하늘의띠 선교회가 무슨 뭐 유명한 이렇게 막 일하는 게 막 비춰지는 것도 싫고요. 하지만 그냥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이 어떤 일을 맡기든 그냥 순종함으로 가는 것이 제가 하나님께 약속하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대표 자리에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너무너무 부족한 사람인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세워 쓰시겠다 하니 전 사실은 저희 남편 목사님을 이제 세워서 하려고 했는데 저희 남편 목사님은 나 절대로 하늘의띠 선교회 끼지 마. 알았지? 그래서 네. 그래서 오늘도 사실 피해줬어요. 내가 우리 목사님이 당신이 있으면 내가 불편할 것 같다고 그래서 피해준다고 다 피해주더라 피했어요. 그래도 이 일을 지금 다 저희 목사님이 다 도와주셨어요. 다 도와주셨고, 예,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제 광고 말씀을 이제 하늘의띠 선교의 설명은 이제 이것으로 제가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뒤에 보면 선교 회원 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 회원이 되면 1인 10,000원씩을 한 달에 10,000원씩을 하면 이제 회원 가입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선교 회비는 이렇게 마음에 감동되는 대로 1구자, 2구자 해서 해주시면 그것 또한 감사하고요. 지금 그래도 저희가 이것까지는 얘기하면 비밀인데 저희가 그래도 지금 한 900만 원 돈이 모여지고 있습니다. 그냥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냥 저를 믿고 앞장서서 일하고 있는 저를 믿고 지금 계속 꾸준히 이렇게 10만 원도 보내주시고 5만 원도 3만 원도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꾸준히 지금 이렇게 회비를 선교 회비를 내주고 계셔요. 선교 후원금. 그래서 저희는 이제 가지고 캄보디아에 이제 교회도 짓고 필리핀에도 그래서 필요한 것들 그래서 이제 목표를 두고 있는데요. 그 회원 가입 마음에 감동되시면 이렇게 회원 가입을 해주셔서 그냥 회원으로만 있어 주셔도 저에게 많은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지금 아직 이제 임원진들이 구성이 돼 있었지만 이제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체계를 잡아서 가지는 않았어요. 그냥 물 흘러가듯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사실은 이 임원들도 이렇게 해서 발표를 하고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제 회원 가입을 해주시는 분들이 한해서 이제 저희가 또 회원들이 지금 거의 가입을 해서 계신 분들이 우선 지금 20, 30명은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서 다시 이제 재점검해서 이제 1월 달에 다시 임원도 구성해서 다시 이제 정관도 사실 다 만들어 놓고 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마음이 와서, 그래서 그거는 1월 달에 다시 그 회원들을 이렇게 해서 모여서 임원도 다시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마음에 가지고 있지만 그때 다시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선물을 이제 푸짐하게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오늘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은 무릎 덮개로 쓸 수 있어요. 지금은 무릎 덮개로 쓸 수 있지만 또 여름에는 이불로 쓸 수도 있어요. 크기가 이불만 해요. 그래서 여름 이불 또 아니면 또 이렇게 야외나 놀러 갔을 때 그런 이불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예, 이제 값이 한 3만 원 돈, 3만 원 돈입니다. 3만 원도 싸게 산 거예요. 제가 이제 공장에서 바로 누가 연결을 해서 그래서 제가 사서 아꼈다가, 사실은 우리 좀 후원 초기에 제주도 갈 때 저거를 하려다가 거시기 내 마음이 이렇게 돼서 아니야, 우리 하늘의띠 선교회에 <laughs> 줄 거야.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번에 이제 가게 되는데요. 제가 그걸 다시 다 펴서 다시 접고 해서 했는데 포장지를 못했어요. 포장을 했는데 포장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지혜를 좀 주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 예쁜 리본끈으로 이렇게 묶게 해주셔가지고 예쁜 리본끈으로 제가 손수 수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보온병을 또 하나씩 샀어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 이제 예배 순서에 들어가신 목사님들은 조금 큰 거, 그리고 우리 사역자들이나 함께 하신 분들은 좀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닐 수 있는, 제가 써보니까 하루 따뜻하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준비가 됐고, 또 이제 떡을 또 하나씩 이제 넣어 드리려고 떡을 또 한 마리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맛있는 떡. 푸짐하죠? 네. 저 입 좀 저기 테이프 좀 붙여줘. 네. 그리고 이제 아이, 리듬을 깨버렸어. 제가 시간 끝까지 안 바쁘신 분은 없어, 그죠? 제가 이런 사역에 가서 보면 안 바쁜 사람 없어. 근데 다 바빠. 근데 어차피 왔으니까 저희는 순서가, 저는 막 20, 30개, 어디 가니까 35개야, 그지? 또 어디 가니까 25개야. 우리는 10개만 했어.
10개만 딱 해버렸어. 더 이상 정퇴할 사람이 없어. 근데 이순례 권사님을 넣을까 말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어제 안 온다고, 분명히 안 온다고 며칠 전에 해가지고 뺐는데, 목사님 저 무조건 하나님이 가라 해서 응답받고 갑니다. 그래서 또 안 늦을 순 없고. 그래서 이제 특별 출연을 하나 있다가 좀 넣어드리는데, 제가 끝까지 계시라고 제가 행운권 추첨을 또 해드리려고 그래요. 네. 그래서 끝까지 계신 분은 타실 수 있어요. 그래서 김영토 목사님 도망가실 거 아니시죠? 도망가시면 저도 이 다음에 할 때 도망갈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순서 이렇게 맡아주신 우리 목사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특히 우리 팔복교회 우리 나영건 목사님, 저를 좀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합니다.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보내신 것 같다 그러셨죠? 예, 분명히 뭔가 하나님 뜻이 있으셔서 보내셨습니다. 예, 우리 노예, 우리 총회 회의록 서기 목사님, 남편 목사님이세요. 저는 부회의록, 우리 둘이 짝꿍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 또 노회장님이신 우리 김옥자 목사님, 어제 밤에 제가 전화드렸어요. 목사님 오세요. 이걸 또, 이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 수도노회네. 이순재 목사님. 그 대전에서 <laughs> 우리 로렌나무 교회 지금 그냥 입이 하마맞고 나와가지고 지금 나를 째려보고선, 아이고 목사가 되더니 말이 많아졌어. 그냥 잔소리가 많아 하고 지금 째려보고 있는 우리 장로님. 여기도 언 30년입니다. 로덴 저기 오산의 기도에서 찬양으로 함께 했습니다. 나를 째려보고 있어서. 예. 그리고요, 식사를 제가 식당에서 나가면 이 코로나 시기에 좀 그런 것 같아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간단하게 국밥을 준비했습니다. 아마 맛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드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드시고 가세요. 제가 50인분을 만들어 놨어요. 밥도 50인분, 국도 50인분. 이거 안 해가면 나 한 달을 먹어야 돼, 우리 교회. 꼭 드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광고 내용은 이제 뒤에서 난리 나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끝나시고 식사 다 하시고 선물 꼭 다 받아 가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으로 인사와 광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